고양 우수작가 공모전 고양아티스트 삼육오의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청년작가전 선정작가 평론 영상이고요. 작가하고의 미팅은 십이월 오일 전시가 열리는 아람미술관에서 있었습니다. 이은지 개인전 사이에 있는 이라는 제목의 개인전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고양시립 아람미술관에서 열렸고요. 전시장에 딱 들어갔을 때 첫인상을 요약을 하면 어, 어떤 무성한 숲풀하고 어떤 나무로 구성된 자연, 그리고 직선으로 구성된 그 인공건축물, 이런 거의 대비처럼 보였고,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유기체하고 무기체 사이의 대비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백도 많고 흑백 화면으로 구성된 그림이 많아서 동양화 출신자인 줄 알았어요. 동양화 출신자가 좀 새로운 동양화의 한, 하나의 방식으로 도시 문화를 이렇게 해석한 그림인 줄 알았는데, 어, 듣자 하니 전공이 건축이었다고 합니다. 또 그 말을 들으니까 건축 전공자의 견지에서나 가능한 도시 풍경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은지 작업에는 인공건축물 그리고 자연물, 이게 상반된 성격으로 한 공간 안에 나타나거든요. 근데 건물을 정말 건축 전공자답게 건축 설계용 제도기가 있잖아요. 그걸로 마치 만든 것처럼 아주 기계적으로 이 건물을 그렸더라고요. 이거에 반해서 나무하고 숲, 그러니까 자연물은 아주 활활 타오르는 유기체처럼 묘사해서 묘사한 데다가 또 자연은 또 재료를 진득한 오일 파스텔을 썼습니다. 오일 파스텔이 진득한 질감을 더하기 때문에 또 생명력을 또 배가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말해서 선택 집중된 자연하고 정반대편에 역할이 배제된 인공건축물이 한 화면에 공존하고 있는 게, 어, 이 그 이은지 개인전에서 등장하는 화면의 모습입니다. 어, 이은지의 작업 가운데 일부는 그, 그야말로 건축 저-, 전공자 다운 안목으로 주제에 접근하고 작업으로 옮기는 것 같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관양동 일사오오삼이라는 올해 작업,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작업이 있는데 가로 세로 한 오 센티미터짜리 그림을 스물다섯 개를 한 화면으로 모자이크처럼 구성한 작업이에요. 근데 이게 한 공간을 다른 각도에서 보는 스물다섯 개의 시선이기 때문에 어, 수평하고 수직선이 아기가 이게 맞지 않는다고요. 근데 이 아기가 어긋나는 이 풍경은 이 묘사된 지역인 관양동의 어떤 그 위기감을 암시하는 것 같기도 했고, 이렇게 조각난 풍경으로 묘사된 관양동이 어떤 곳이냐, 예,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예, 재개발 바람이 불었던 곳이더라고요, 이 관양동이. 근데 이 재개발 사업이라는 게 어디 경기도와 안양시 관양도에만 국한된 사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재개발은 한국 사회에서 아주 만연된 일상 같은 사건이죠. 그 점에서 예, 이은지가 집중한 이 폐허라는 연작은, 연작 제목이 폐허예요. 폐허라는 연작은 아주 대단히 한국적인 풍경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원래 그 외부인이 봤을 땐 분명한 차, 차별점이 있는 곳도 내부인들이 눈에는 잘 눈에 띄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한국 사회 내부인이 잘 모르는 게 뭐냐면 철거하고 재개발이에요. 우리나라는 철거하고 재개발이 굉장히 많죠. 왜냐면 어, 경제가 토건 문화 위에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죠. 그 이, 이은지 작업에서는 윤곽선으로 프로필처럼 요약된 건물, 그리고 이 건물을 에워싸고 있는 그 자, 자연의 모습이 이렇게 나, 나타나는데, 이게 자연하고 개발 사이의 길항 관계를 그림으로 묘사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아, 결론적으로 이건 작가의 말을 제가 직접 들은 건데, 건축 전공자이다 보니까 자기는 건축가가 설계에 착수하기 전에 그 대지조사를 한다고 해요. 근데 미술 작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대요. 그래서 자기가 정한 주제, 어, 이분한테 작업 주제는 지역이죠. 그러니까 그 지역에 대한 성격 파악부터 먼저 수행을 한 다음에 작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기를 듣자 하니 자기가 거주했던 예전 시공간을 자기 미술 창작의 주제로 연달아 삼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 관양동도 어, 이, 이은지 작가가 살았던 곳이고, 그 이전에 용인에 산 적이 있대요. 그래서 이 용인을 주제로 한 연작 작업을 할 거라고 합니다.